페미니즘에서 페밀리즘으로 가자. 저는 페미니즘 정책은 대통령이 되면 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는 최근에 양성평등 위원장인가 그분이 하는 말 쳐다보면 참 기가 막힌 말을 했는데, 남자는 모든 잠재적인 성범죄자다.
네. 네.
그 말까지 했잖아요.
네.
그게 이제 어 마치 페미니즘처럼 어 그렇게 전달이 되니까 소위 남성들이 얼마나 그게 분노를 합니까?
예.
그게 아니고 이제 과거처럼 남녀 관계가 불평등, 불평등하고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지금.
예.
아니기 때문에 실력 사회로 가자 이거야.
예.
남녀의 신체적인 그런 차별 외에는 나머지는 전부 실력 사회로 가야지.
네.
왜 쓸데없이 여성 강제 할당제를 해갖고.